서울대 국문과를 나온 박성태 실장이 곽종근 단독 보도에 팩폭을 했습니다.
해당 기사를 TV조선 처음 보고 이게 대체 뭐가 문제지?
음.
양심선언하라고 누군가 얘기했다는 건데 정말 이상했거든요. 근데 막 마치 대단한 걸 발견한 건 양 이른바 국민의힘 일부 인사들 그리고 일부 언론에서 얘기를 해서 상당히 꼼꼼히 봤어요. 대체 뭐가 문제인지 전 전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유일하게 윤희석 대변인님이 그 양심선언이 과연 허위의 양심선언을 얘기한 건지 이런 게 핵심이다. 거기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고 사실 그게 맞잖아요. 내가 내 정말 양심선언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진실을 말해야 되는데 이 진실을 말했을 때 나에게 닥칠 불이익 때문에 말을 못하고 있는데 양심선언하라고 했다. 그러면 이게 어떻게 회유, 왜곡이 됩니까? 이건 설득이거나 이런 게 될 수 있지. 핵심은 거기에 있는데 그걸 아무도 안 짚고 그냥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이게 뭐가 문제인지 한참 보다가 우리나라 특정 계층에서 국어 교육을 잘못 받았나, 뭐 학원을 <clears throat> 잘못 다니셨나라는 회의감이 좀
국문과로서의 약간 회의감이 있으셨군요. <laughs>
세계 최고의 국문과를 나오신 분이기 때문에
들었습니다.
<laughs>
인정합니다.
더구나 5년 다녔습니다.
아니.
<laughs>